그거 알아? 세금에는 크게 직접세와 간접세가 있어. 직접세는 소득세나 법인세처럼 내가 번 돈에 대해 직접 내는 세금이지. 반면 간접세는 소비할 때 붙는 세금이야. 예를 들어 우리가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내는 부가가치세, 술이나 담배에 붙는 세금이 다 간접세야. 결국 누가 최종적으로 세금을 부담하는지는 소비자지만 징수는 기업이나 판매자가 대신하는 구조라서 간접이라고 불러. 1. 개념 설명. 소비 속에 숨어있는 세금. 간접세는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과 실제 부담하는 사람이 다른 세금이야. 소비자가 물건을 살 때 가격에 포함된 세금을 내지만 이를 대신 걷어서 국가에 내는 건 판매자야. 대표적으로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관세 같은 것들이 있어. 즉 간접세는 생활 속 소비 활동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세금이라고 보면 돼. 2. 등장 배경과 필요성. 세금 걷기의 효율성. 국가는 세금을 통해 재정을 운영해야 하는데 소득세처럼 일일이 개인 소득을 파악하기엔 행정 비용이 커. 그래서 거래 단계에서 바로 세금을 붙이는 간접세가 필요했어. 소비가 일어나는 순간 자동으로 세금이 걷히니까 조세 징수 효율이 높아지고 탈세 가능성도 줄어들지. 특히 경제가 성장하고 거래가 활발해질수록 간접세는 국가 재정의 안정적인 수입원이 돼. 3. 장점과 효과. 쉽고 빠른 세수 확보. 간접세의 가장 큰 장점은 세금을 걷는 과정이 단순하다는 거야. 소비 단계에서 자동으로 붙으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편하고 세수 확보가 안정적이지. 또 누구나 소비를 하면 세금을 내게 되니까 과세 범위가 넓어져. 소비세 중심의 과세는 재정 안정성을 높이고 경기 상황에 따라 세수도 자연스럽게 변동돼서 경기 흐름을 반영하기도 해. 4. 리스크와 한계. 소득보다 소비에 더 무겁다. 하지만 간접세는 역진성이 문제야. 소득이 낮은 사람일수록 소비 지출에서 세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크거든. 예를 들어 부가가치세는 부자나 서민이나 똑같이 10%를 내지만 저소득층에겐 훨씬 큰 부담이지. 또 소비가 줄어들면 세수도 줄어드는 불안정성이 있고 정책적으로 조정할 때 물가 상승을 유발하기도 해. 결국 형평성 문제와 경기 의존성이 간접세의 한계야. 한줄평. 간접세는 걷기 쉬운 세금이지만 결국 서민 지갑에 더 무겁게 다가온다.